그런 아버지도 엄마와의 청춘 시절이 있었겠지.
신지, 명령이다. 에바에 타라.
아버지도 그랬다면 나라고 안 될 건 없어.
뭐야, 신지. 총알처럼 갑자기 튀어나오고 바보같이. 하하, 여자 때문에 멍해졌구나.
아시나 호수는 의외로 크구나.
서쪽이 산으로 덮인 총 6km의 자연호수야.
보고 싶다.
<laughs> 버스로 20분 정도 걸려.
혼자서 가는 것도 좀...
나 호수가 좋아.
이번 주 일요일 날씨는 맑다던데.
일요일에는 다들 놀러 가더군.
그럼 나도 놀러 가볼까?
같이 갈래?
정말? 기뻐라.
그럼 버스 시간이나 만날 장소는 내가 알아볼게.
그럼 난 도시락을 만들어 올게.
<laughs> 좋아.
신지, 네르프 본부에서 연락이 왔어.
나한테?
미확인 이동 물체는 호수 속으로 숨은 것 같아.
잠수하나요?
그럴 필요는 없어. 여기서부터는 행정부 관할이니까 네르프와는 관계없어.
알겠습니다. 마나다. 따라온 건가? 일요일에 즐거움이 줄어들겠는데.
스파입니다. 미사토 소연님.
상황을 보고하세요.
1만 미터 상공에 정찰기가 있습니다.
서둘러야겠군. 신지, 수고했어. 돌아가자.
네.
저 신지? 그 아이랑은 잘 돼가니?
아스카 말대로 마나가 정말 스파이라면 전 그 아이와 만나지 않는 편이 좋겠군요.
뭐야, 맥 빠지게.
하지만 네르프는 그런 것 아닌가요?
만화를 좋아해?
좋아하는 건지도 몰라요.
그럼 믿을 수밖에 없잖니? 난 잠깐 들릴 곳이 있어.
책방에 들렸다가 버스로 갈게요.
신지?
네.
난 신지 편이니까.
미사토 씨.
그럼?
마나가 남자와 이야기하고 있어. 그럴 수가. 역시 내가 싫어져서 새로운 사람을... 아니야, 그럴 리 없어. 혹시 예전에 사귀었던 남자친구일지도. 그럼 난... 그래, 남매일지도 모르잖아. 하지만 일부러 이런 시간에 만나다니.
요, 보고 싶은 잡지는 찾았나?
카즈씨!
이러고 보니 평범한 중2라는 게 실감나는데?
리츠코 씨, 지난번에는 죄송했습니다.
괜찮아.
일요일에 아시노에서 데이트라.
오, 멋진데?
하지만 마나가 기뻐할지 어떨지.
신지, 그렇게 긴장하지 마. 단순한 데이트일 뿐이잖아. 자, 마침 아시노의 지도도 있고 하니 작전을 세워야지.
아시노 호수의 명물, 환상의 해적선. 클라이막스는 가장 나중에.
벌써 이런 시간이네. 가서 일 마무리를 쳐야겠어.
신지, 데이트를 승낙한 그녀의 마음을 소중하게 간직해야 한다.
네.
여보세요? 마나입니다.
나 신지야.
신지?
이번 주 일요일에 갈 곳을 생각해 봤는데
얘기해줘.
온천가에 들렸다가 그 다음 산으로 가서 마지막에 해적선으로 호수를 한 바퀴 돌려고 하는데.
여보세요? 듣고 있니?
기뻐.
약속 장소는 제3 신동경시역 은종 앞 오전 10시까지.
응, 기대할게. 이건 우리 두 사람만의 비밀이야.
알았어. 그럼 내일 학교에서 만나.
잘 자, 신지.
완전히 플레이보이구나. 전국 1000만 명의 신지 팬들이 무너지는 게 보이는걸?
그런 게 아니야.
키스 연습해줄까?
다녀왔어.
어서 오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 아, 배고픈걸. 신지, 너 데이트한다며?
네, 뭐.
축하해. 여보세요? 휴가? 어, 알겠어. 지금 갈게. 신지, 이 도시락은 넣어줄게. 잠깐 네르프에 다녀올 테니까.
다녀오세요. 나 혼자서만 데이트 같은 거라고. 그럴 때가 아니란 생각도 든다. 어쨌든 이번 데이트 약속까지는 지켜야 돼. 그 다음엔 미사토 씨나 아스카처럼 열심히 나도 임무에 전념하자. 임무가 모두 끝나면 그때 또 생각하면 돼. 오늘은 데이트 약속한 날. 머리는 어제 감았고, 손수건도 챙겼고, 만화가죽 목걸이도 걸었지. 왠지 긴장되는걸. 미사토 씨랑 아스카는 아직 자고 있다. 깨우지 않게 살짝 나가자.
신지, 안녕. 기다렸니?
아니, 방금 왔어.
그럼 갈까?
응.
호수가 아름다워.
신지, 마나야 하고 다정하게 불러줄래?
왠지 부끄러운 걸.
안 부르면 도시락 안 줄 거야?
이런 건 내 성격상 안 어울리고.
그래? 그럼 도시락 가지고 돌아갈까나?
기다려. 마음의 준비라고.
응.
마나.
응, 신지.
마나.
신지.
마나.
나 말이야, 혹시 거절당하지 않을까 생각했었어.
어째서?
왠지
내가 네르프 소속이어서?
만일 내가 신지의 적이라면 어쩔 거니?
바보 같아. 그럴 리가 없잖아.
신지,
너무하는구나.
미안해. 하지만 내가 적이라도 신지는 날 좋아해 줄 거지? 내가 준 목걸이구나. 신지의 손, 거칠어. 파일럿의 손이구나.
마나 손은 부드러워.
오늘 즐거웠어.
마나는 스파이가 아니야.
사령부와의 접근 확인 중. 방사선과 유해물질 확인을 급히 부탁합니다.
갑은 자신의 중량으로 발치바위가 무너져 안면에 격돌. 미확인 이동 물체는 신형 인간형 병기라고 추정됩니다. 고속으로 이동 중에 바위가 무너져 그대로 암벽에 충돌한 것 같습니다.
생존자는 있나?
동체 중앙에 사람이 들어가는 해치가 있습니다만
허가는 받았네. 해체안을 조사해주겠나?
네, 알겠습니다.
쓸데없군. 그런 일에 매달리고 있을 시간이 없을 텐데.
무시할 순 없지 않은가. 곧 끝날 테니.
신지. 신지 거기 있나?
네.
대기할 필요가 없어졌다. 실험실로 돌아가 테스트를 계속해라.
하지만 미사토 씨, 아니, 미사토 중의 지시를 듣지 않으면...
명령이다.
네. 아버진 언제나 마음대로야.
신지군, 백사 폭포라고 알아? 그 로봇 병기가 충돌한 후지산의 명소 말이야. 또 한 군데 여행의 즐거움이 사라져버렸어.
사랑실에 끓인 커피보단 아무도 없는 복도에서의 캔커피 쪽이 맛있을 때도 있어. 신지군, 요즘 어때? 나? 온천이라도 들어가고 싶은 기분이야. 사도 처리에도 인원이 부족한 판에 이번엔 인간형 병기가 물속에서 설쳐대니 원. 신지군, 네가 갈 곳은 실험실일 텐데. 아버지 명령을 듣지 않겠다는 건가?
안녕하세요.
데이트는 어땠어?
정말 즐거웠어요.
<laughs> 가장 좋을 때지.
리츠코 씨는 항상 이 방에서 혼자 일하시나요?
어느샌가 그렇게 됐어. 일할 땐 다른 사람은 방해될 뿐이니까.
머리가 좋으시군요.
머리가 좋다는 건 칭찬이 아니란다. 알고 있었니?
예? 죄송합니다.
자, 그럼.
리츠코 씨, 실험은요?
예정 변경이야. 곧 나가야 하니까. 인간형 병기에서 파일럿을 수용했대.
파일럿이요?
신지군과 같은 중학생 정도의 남자아이라는군.
같은 또래 중학생.
굉장히 기대돼. 다녀올게. 여자친구에게 안부 전해줘.
리츠코 씨는 가끔씩 무섭다는 생각이 들어.
바쁜 일정에 견디지 못하고 그만두는 사람들도 많아.
파일럿을 수용했다고 리츠코 씨가 말했었는데.
그 수용 장소가 놀랍게도 전략 국군병원이야.
네르프 중앙병원이 아니네. 하지만 리츠코 씨가 보고 온다고.
정말 열받네. 나도 네르프의 일원인데 기밀 정도는 알려줘도 되잖아.
기밀?
아, 의외로 큰 병원이네. 그다지 입원하고 싶지 않은 이름의 병원이네. 신지가 안내해. 어딜 찾는 거야? 넌 한가하구나.
저 아이가 이번 사건의 범인?
아마 그럴 거야. 정밀 미사일, 100mm 기관총, 물건을 움켜쥐는 손도 달려있었어. 우리 네르프의 적이야.
적? 네르프를 습격한 목적이 뭔데?
바보! 에바 존재가 목적일 게 뻔하잖아.
어째서?
에바는 그런 존재야.
뭐가 그런 존재인데?
내가 그렇다면 그런 거야.
사실은 모르는 거구나.
이 소년이 에바를 없애려 했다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라고.
그렇지 않아.
마나, 어떻게 여길...
저기 누워있는 아이는 내 친구인걸.
어허, 과연. 넌 그걸 목적으로 신지한테 접근한 거로군. 우리들을 함정에 빠뜨리려는 거야.
난 단지 병문안을 온 것뿐이야.
네가 병문하는 그 소년은 에바 소멸 작전의 범인이라고. 대체 어떤 관계니?
그건...
신지도 바보라니까. 방금 전학 온 여자와 갑자기 데이트라니 가능할 리 없잖아.
그런 거니?
아니야!
바보 신지. 살해당해도 난 몰라. 난 갈 거야.
신지는 날 믿어줄 거지?
어쨌든 여기 있으면 위험해. 누군가에게 감시당하고 있다면 범인 취급을 받게 돼.
신지, 날 감싸줬구나. 미안해. 나 때문에 귀찮게 해서. 돌아가는구나. 그래.
그 아이는 누구니?
친구.
나 이외에도 남자친구가 있었구나.
이름은 케이타. 예전 학교에서 같은 반이었어.
설명은 됐어.
어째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니?
마나의 남자친구 이야기 따윈
케이타는 단순한 친구, 신지가 생각하는 그런 관계가 아니야.
누구세요?
여, 분위기를 깬 것 같은데?
카지씨!
아, 놀라게 해서 미안. 로봇 소동의 소년 때문에 잠깐 불려왔다. 상대가 인간이 만든 로봇인 만큼 골치 아프게 됐어.
그 아이는 마나의 친구예요.
그래? 상황이 불리하군.
죄송해요.
마나,
전부 나 때문인지도 몰라.
무슨 소리야?
진정해. 그리고 이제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어. 우선 나한테는 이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마. 그 다음엔 빨리 이 병원에서 나가. 그 후엔 원래대로 평범하게 생활하면 돼. 단, 마나양은 다신 병원에 와서는 안 된다.
네.
신지, 마나양을 지켜줘야지.
하지만
아무 말 하지 마. 빨리 마나양을 밖으로.
마나의 비밀을 알고 싶어.
신지하고는 관계없는 일이야.
관계없진 않다고 생각해.
알면 안 돼.
어째서?
신지가 알게 되면 우리들은 두 번 다시 못 만나게 돼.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아. 약속해. 알았어. 이젠 묻지 않을게. 마나에겐 마나만의 비밀이 있을 테니까.
제멋대로 굴어서 미안해.
내가 비밀을 모른다고 해도 상관없어. 하지만 그 비밀이 네르프와 에바의 중대한 사항이라면 그건 미사토 씨와 아스카와 레이, 리즈코 씨 모두를 배반하게 돼.
열심히 하는 신지군을 보고 있자면 우리들도 분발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네르프의 활기가 돈 것도 신지군 덕분이야.
신지군은 훌륭해. 힘내요.
신지, 너희 아버지는 네가 이곳에 와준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단다.
아버지,
신지.
신지, 쓸데없이 전화하지 마라.
아버진 내 기분 따윈 알려고도 안 해. 엄마라면.
반응은? 없습니다. 로봇은 총 2대가 목격. 그중 한 대는 발견됐지만.
다른 한 대는 호수 속인가요?
그럴 텐데 미끼가 나쁜 건가?
로봇 사건과 네르프는 관계없는데 어째서 조사를 하는 거죠?
여자의 옥이야. 사령관님은 뭔가를 감추고 계셔. 애간장이 타는 거지. 진실을 알고 싶지 않겠어?
미사토 씨도 따돌림 당하시는가요?
너무하는데? 어머, 전화? 네, 미사토입니다. 사령관님, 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두 사람 다 앉아주게.
미사토 중위. 중위는 신지군의 보호자죠? 좀 더 신경을 써야겠군요.
그러니까 어째서 신지까지 불러왔는지 묻고 있는 게 아닙니까?
내가 마나에 대해 보고했기 때문이야. 그 아이는 스파이인걸.
아스카!
뭐야?
두 사람 다 진정해. 신지군, 마나양에게서 혹시 물건 같은 거 받은 적 없나? 예를 들면 반지나 팔찌 같은 거.
목걸이야.
싫어.
이리 내라, 신지.
아버지가 무슨 권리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신지군, 말 조심해. 넌 지금 네르프 모두를 배반하려 하고 있어.
리츠코 씨, 축하해 주셨었잖아요.
목걸이를 이리 줘. 그걸 조사하면 마나의 혐의는 풀려.
신지.
알겠습니다.